안녕하세요. 가수 박서진입니다. 영남일보 창간 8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지역과 함께하는 따뜻한 소식 많이 많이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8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파이팅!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역가왕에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는 가수 마이진입니다. 영남일보의 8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으아! 네, 많은 사랑과 신뢰를 받아온 만큼 앞으로도 계속해서 무궁한 발전을 해 나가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 영남일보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비와이입니다. 이번에 영남일보 창간 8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지역과 함께하는 따뜻한 소식 많이 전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알리입니다. 영남일보의 창립 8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역사회의 목소리를 담아주신 것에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더 좋은 소식들 기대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자이언티입니다. 영남일보 창간 80주년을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힘과 희망을 전하는 매체로 계속 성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찾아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영남일보의 창간 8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처럼 좋은 소식 앞으로도 기대할게요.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